올 한 해 이렇게 돌아보면 미국 경제라는 측면에서만 보면 굉장히 다사다난했던 한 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추세, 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증시도 조정을 받기도 했고요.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는데 올 한 해 미국 경제를 한 문장으로 좀 표현을 해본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김 교수님부터.
저는 미국 경제 롤러코스터를 타다. 예.
미국 경제 롤러코스터를 타다. 우리 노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연준의 금리 인상과 미중 간의 무역 분쟁으로 투자자들이 노이무공했다. 열심히 노력했지만 얻은 게 없다. <laughs>
저렇게 어려운 말로 한 문장을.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세부적으로 항목 하나하나씩 좀 올해 미국 경제 어떻게 흘러왔는지 또 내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시장 이야기부터 먼저 해볼까 합니다. 11회에서도 저희가 주식시장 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주식시장 올해 어땠는지 김 교수님 정리하셨죠?
예, 뭐, 어제 기준으로 12월 13일 기준으로 연초 대비 다우존스는 한 0.5% 하락했고요.
네. 네.
S&P 500는 뭐 한 0.86%, 그다음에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한 5.8% 상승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2.4%, 리츠가 한 2% 이렇게 연초 대비 해서 다우존스하고 S&P는 마이너스 거의 뭐 그냥 예,
S&P 500 오늘 기준으로 마이너스 4%입니다.
예. 아, 그래요?
연초 더 떨어졌죠.
오늘 기준으로요? 아, 예. 근데 최고치 대비로서는 다우존스가 이제 뭐 한 8% 넘게, 그러니까 최고치에서 대비로 보면 다우존스는 8% 넘게 이제 하락했고 오늘 기준으로 하면 더 하락했을 것 같은데요.
네.
S&P도 뭐 한 10% 가량 하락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한 13% 최고치. 예, 예, 그러니까 확실히 조정이죠.
10% 이상.
뭐 확실히 조정받았다고 얘기할 수 있죠. 주식시장의 모든 달러로 표시된 모든 이 주식시장은 예, 조정받았다라고 생각할
조정.
제가 보기에 조정이 과연 끝났을까?
수 있죠.
요번에 그 연말에 닥친 조정은 아마도 더 지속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네. 연초까지 좀 갈 수 있다.
예.
이제 구원투수는 연준밖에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죠.
예.
동결.
동결 플러스 이제 굉장히 더 dovish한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줘야만이 이 주식시장이 좀 안정을 갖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미국 경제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이 Fed, 연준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기준금리를 꾸준히 인상하면서 경제에 이런 변화들을 많이 가져오게 됐는데, 기준금리 변화와 연준의 매파적인 움직임, 또 이것의 원인들에 대해서 노 교수님께서 조사하셨죠?
예, 사실상 세계의 중앙은행, 이 중앙은행이 공개시장 조작위원회를 열고 기자회견을 하는 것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보는 경제적인 사건입니다.
네.
참 올해는 줄기차게 올렸죠. 그래서 참 세계 경제를 침체 입구로 지금 끌고 가고 있는데 지금 기준금리가 연초보다 0.75% 더 올라가지고 2.25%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은 그 2대 그 주요 거시 목표인 안전 고용과 안정된 인플레이션을 지금 잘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그래도 미국 경제가 그동안 강한 성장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만큼 자기네들 소위 말해서 정상화, 금리의 정상화를 이 정도 끌어올릴 수 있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매파들의 의견이 여태까지 강하게 작용을 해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두 개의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해서 과연 자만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냐. 상당히 위험스러운 면도 있고요.
네.
상당히 조심해야 할 면이 많이 있습니다. 연준으로서는 과거 10년 전 global financial crisis를 가져온 그 원인은 사실상 그 전에 그린스팬 때 잉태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다시는 이러한 우려, 이러한 잘못을 다시 저지르지 않는, 그러고 경제가 지금 이 상태를 끌고 가서 경제의 팽창을 유도해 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큰 목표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어떤 취약점들이 있을지 한번 정리해 주시죠.
지금 뭐 실물 기업, 그러니까 비금융 기업의 부채가 상당히 지금 증가된 상태입니다.
기업들의 부채가 많다.
이게 지금 GDP 증가보다 더 높은 상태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GDP 대비 실물 기업들의 부채가 지난 20년 동안 지금 가장 높은 수준이었던 2008년의 글로벌 금융위기 직전, 이때의 99%, 아니 100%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또 하나 문제는 우리가 이제 좀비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 부채 대비 그 영업력을 그 되게 비교해 갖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영업력 대비 부채의 그 비율이 6배 이상 넘는 가장 부채가 심한 기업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
그렇죠.
늘고 있다.
기업
네.
이게 굉장히 큰 뇌관이죠.
부채가 예, 예, 그렇죠.
이런 기업들이 어떤 충격이 다가오면, 금리 인상 같은 충격이 다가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 해고시키죠. 사람 고용 줄이죠. 그렇죠? 그다음 투자 확 줄여버리겠죠. 이러면은 이제 금융시장에 충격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이게 한 번 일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서 이 현상이 악화되고, 그게 바로 금융시장의 충격을 몰아오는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합니다.
그 지난번 금융시장, 금융 crisis, 그러니까 financial crisis도 이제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layoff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네.
예.
집값을 내질 못하잖아요.
예.
그래서 차압주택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죠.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부동산 시장도 타격을 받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아까 우리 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그런 기업 부채가 문제가 생기면 연준이 너무 빠른 속도로 방향성은 맞지만 이 스피드도 상당히 중요한 건데 예, 이게 이렇게 빨리 속도를 해갖고 버블이 터졌을 경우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예, 지금 1997년도 요때 이후부터 가계가 가지고 있는 순금융자산과 그 액수와 미국의 GDP를 비교하면 그때까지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1배, 1.1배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되는데 그 이후부터 미국 금융시장, 자산시장에 버블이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음.
네.
지금은 사실상 세 번째 큰 버블이 지금 오르고 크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것이 그 과거 2008년도 그 두 번째 버블, 그때보다 부문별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 어떤 지표를 보면 그때보다 더 큰 상태의 그 자산시장의 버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산 버블이라는 건 대표적으로 주식, 그다음에 집값, 그다음에 채권, 여기까지 다 합쳐가지고 지금 일반적으로 미국이 평균적으로 유지하고 있던 이 GDP 대비 이거의 비율이
채권, 예. 예.
네.
평균적으로 한 3.8배인데 지금은 이게 5배를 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자산 버블을 가지고 염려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연준으로서는 좀 소프트 랜딩, 확 터트리지 않고 그러면서 좀 억제할 수 있는 경제도 크게 불황에 빠지지 않는 그런 방법이 없느냐. 이게 상당히 내부에서 많은 고심을 하고 격론을 벌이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
일본의 그 부동산 버블도 에셋 버블도 사실은 그 Bank of Japan이 짧은 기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금리를 인상시키면서 버블을 잡기 위해서 이게 너무 무리하게 빠른 시간에 이제 금리를 인상시키면서 이제 버블이 터지면서 그 후유증이 진짜로 상당히 오랜 기간 가게 된 거죠.
그런 패턴을 따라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과연 과거 저지른 그 과오를 지금 연준 그 이사들은 과연 피할 수가 있을까?
음.
과연 피할 수가, 이 버블이 커진 상태에서. 참 그런 것이 염려가 되는 그런 시선을 가지고 지금 연준의 정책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이번 12월 그 금리 인상을 동결하고, 그러니까 샌루이스 Federal Reserve 그 의장 되시는 분이 그러니까 이번에 12월 달에 금리 올리지 말고 내년 1월 달이나 뭐 시간을 두고 올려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금리를 올리지 말라는 소리도 나오고 있긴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번 12월 18일, 19일 미팅에서 금리 인상 확률을 한 지금 79%, 80% 보고 있거든요.
네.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아직도 높은 편이에요.
예, 예, 예. 그 정도, 예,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리고 이제 내년 금리 인상을 한 번이나 아니면 안 하는 걸로 지금 사실 시장은 보고 있어요.
네.
근데 골드만삭스에서는 내년에 3회 정도를 예측한다라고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견이 분분한 거예요, 지금.
아, 가장 최근에 나온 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 버블, 자산시장의 버블을 염려하는 그런 시선을 많이 가지고 있고, 워낙 크니까 이게 터질 경우에는 미중의 대혼란이 다시 전 세계 경제를 덮칠 그 위험을 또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사실 오늘 저기 뭐야 주식 시장이 빠진 이유도 중국의 그 경제 성장률이 지금 그 지표가 하락해서 악화되면서 이제 중국
많이 악화되고 있죠.
네.
경제가 침체되지 않는다. 그 세계 경제 지금 사실 일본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지금 3분기는 지금 마이너스 성장인데 이게 한 분기 더 이번 4분기까지 경제가 성장률이 마이너스면 사실 technically recession이거든요.
이미 침체돼 있어요. 이제 그것이 부메랑이 되고 미국에 다시 영향을 줄 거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미국 혼자 사실 예, 그렇죠.
미국은 비교적 나은 편이지만은 오래 못 간다고요.
예.
그러면 보통 경기 둔화가 2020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다라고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많은 컨센서스가 그렇게 조성이 되는데 사실상 내년부터 좀 이런 게 급격하게 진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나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경제현상이라는 게 감정적인 문제도 제가 보기에는 한 20, 30%, 이성적인 게 나머지 7, 80%인데 감정적인 변화는 예측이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요. 예, 예. 그 CFO들 그 survey를 했는데 50% 정도가 제가 정확한 숫자는 지금 모르는데 50% 정도는 내년에 recession이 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거의 한 80% 정도 이상이 2020년도에 recession이 온다고 그러는데 CFO가 누굽니까? 그 회사에서 돈을 재무를 총관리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벌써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래도 투자나 뭐 이렇게 hiring이나 이런 것들을
재무 총괄자죠.
위축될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중단하는 것뿐이 아니라 있는 사람을 내쫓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 가든지 아니면 투자를 할 것을 뭐 더 늦추든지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새로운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사람을 더 많이 hiring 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지금 미중 무역 전쟁이 지금 일단은 휴전이 되고 있어도 연준이 금리 인상할지 안 할지 모르고 예, 지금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뭐 투자를 아무래도 예, 좀 꺼려하게 되겠죠. 예.
저는 2007년 제가 11월에 미국에 왔는데 그때 왔을 땐 참 좋았어요. 모든 투자도 막 많이 일어나고 했는데
그렇죠.
네.
2008년도 후반부터 급격히 그 경기 침체가 오기가 시작을 했는데 저희 그때 같이 있던 기자 선배 이런 불황을 <laughs> 겪어본 적이 없는데 미국에 오자마자 이런 불황을 겪게 해서 참 안타깝다.
때문에 급격히 꺾였죠. 불황을 몰고 다니시는 분 같아요.
Great Recession이잖아요.
아, 좀 불황.
그래서 Great Depression 다음으로 가장 심각한 예, 그 경제 불황이었으니까
네. 그래서 그때 기억이 저는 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마트에서 팔던 물건들이 음식값이 399였던 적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 기억을 하는데, 네, 그때를 회상을 하는데 다시 또 그런 recession이 온다.
아, 그때보다 많이 올랐죠, 지금.
그러면 상당히 좀 암울하고 굉장히 좀 불안한 상황인 거는 맞습니다. 심리적으로.
그러니까는 사실 경제 지표 자체를 보면 그 상당히 좋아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앞으로가 문제인 거예요.
앞으로가 문제죠. 예.
그러니까 예. 이게 사실 주식시장도 리딩 인디케이터고 저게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부동산 시장도 사실 보면 지금 급격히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부동산 시장. 네. 네.
이게 그 다음에 residential invest도 사실 리딩 인디케이터고 사실 보통 이런 지표들이 불황이 오기 전에, 불황이라는 것은 이제 technically two consecutive, 그러니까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건데 그건 지나가 봐야 아는 거예요.
네.
근데 벌써 이런 지표들은 벌써 시장들이 급속히 지금 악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좀 그런 사인들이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나오고 있죠.
그렇죠.
예.
올해까지 계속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를 보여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는 이제는 고점이다 이런 전망들 나오고 있는데 올 한 해 부동산 시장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고 또 기준금리 변화에 따른 부동산 시장의 영향도 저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두 번째 방송 때 그때 얘기했던 걸로 제가 기억나는데 다시 보니까 그때 이제 그 작년까지만 해도 부동산 시장이 한 두 자리 숫자로 주택 가격이 상승을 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제 한 자리 숫자리로 떨어지고 좀 이렇게 쿨 다운 할 것으로 예상을 했잖아요.
둔화될 거다 상승세가.
예, 그래서 올 초 봄만 해도 이제 그 금리 인상 기대감 때문에 바이어도 늘고 셀러도 늘어서 봄까지, 여름까지는 부동산 시장이 괜찮을 것 같지만 그 이후로 금리가 이제 30년 모기지가 이제 뭐 한 4.5, 5% 가까이 되면 시장은 확실히 쿨 다운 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지금 거의 적중한 게 제가 이제 11월 달 데이터로 봤을 때 20개 대도시에서 예, 20개 대도시에서 보면 5개 도시가 지금 하락을 했어요, 벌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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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내 20개 대도시. 네.
작년 대비. 예, 그 덴버 같은 경우는 10% 넘게 한 12, 예, 12% 정도 하락을 했고,
10%. 네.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예, 덴버 같은 경우요. 그 다음에 달라스, 휴스턴, 샌프란시스코, 템파, 그리고 이 서부 지역에 있는 그러니까는 그 대도시들, LA 같은 경우도 사실은 고급 주택가들은 지금 집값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틀란타는 한 5.25% 상승했고요.
네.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그나마 선방했던 데는 뉴욕이에요. 뉴욕이 한 10% 이상 저기 성장했고, 시애틀도 작년 대비해서는
네.
뭐야 주택 가격이 한 10% 상승했는데 문제는 지금 계속해서 재고량, 그러니까는 새로 그 리스팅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네, 주택 재고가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재고량도 늘고 이제 팔리는 시간도 좀 걸리고, 예.
길어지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LA 같이 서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재고량이 지금 꾸준히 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가 보면은 지금 중국 투자자들이 예, 지금 주택
예, 다 철수했죠.
빠져나가고 있죠.
시장에서 지금 손을 빼고 있어요.
예, 예.
예, 거의 뭐 한 1조 달러 이상을 지금 뭐 미국 그 부동산 시장에서 지금 빼고 있고 사실 주택 시장이 굉장히 그 앞으로 그 경제를 내다볼 수 있는 좋은 지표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새 집이, 그러니까는 주택을 샀을 때 사람들이 거기에 따른 그 소위 말해서 그 durable good이라고 그러죠.
예.
그러니까 냉장고, 가구, 소위 말해서 굉장히 비즈니스 사이클하고 되게 연관이 있는 이런 것들을 사실은 사람들이 많이 구입을 하잖아요.
그렇죠. 내구 소비재 소비하고 관련이 굉장히 많죠.
예, 예, 내구 소비재, 예, 소비재. 예, 내구 소비재하고 주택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business investment이 사실은 비즈니스 사이클하고 굉장히 그 같이 움직이는데 이게 사실은 residential investment이 지금 새 집도 그렇고 지금 주택 가격도 여기저기서 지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